여러분의 통장 잔고 지금 딱 100만 원 부족하죠? 1분 뒤 통장에 정확히 100만 원이 들어온다면 숨통이 트이는 분들 여기 집중하세요. 대부분 대출이라고 하면 복잡한 서류 준비하고 신용점수 확인하고 하루 종일 기다려야 하는 줄 알죠? 100만 원 대출은 요즘 휴대폰만 있으면 단 3분 안에 최대 100만 원이 바로 입금됩니다. 신용점수가 낮아도 연체 기록이 있어도 신청 가능하며 승인율은 무려 98.9%라는 놀라운 현실. 심지어 정부에서 공식 승인한 업체에서 진행되니까 안전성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부에서 공식 승인한 업체는 상담 시작 버튼을 누르는 순간부터 입금까지 정확히 단 5분, 라면 하나 끓이는 시간보다 빠르게 현금 100만 원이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게다가 주말, 공휴일, 새벽까지 365일 24시간 연중무휴로 여러분의 급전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상담만 받으면 전문 상담사가 여러분 상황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으로 무조건 즉시 지급 가능한 맞춤형 긴급자금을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인생 역전급 대출 아닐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놀라운 조건은 무제한이 아닙니다. 지금 영상 공개 직후 신청자가 폭주 중이어서 언제 신청이 중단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있는 공식 인증된 업체 링크를 누르고 바로 카카오톡이나 간편 전화로 상담받아보세요. 상담만 받아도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정확한 지원 금액이 즉시 화면에 표시됩니다. 딱 5분, 여러분 인생의 숨통을 트이게 할 100만원 대출의 기회를 잡으세요. 이 영상이 끝나는 순간 신청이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금융 전문가 대출 덕후가 알려주는 꿀팁은 여기까지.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알림 설정하세요.